어, 너도 여기 있었구나.
네, 가상 몽유 훈련기로 전투훈련 중이었어요.
6시간. 한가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이 나 말고 또 있었네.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전 한가하지 않다고요. 전 명령 대기 중이에요.
그럼 나보다는 운이 좋군. 나는 불만이 가득해. 빈둥대는 게으름뱅이라고 들어봤어? 그게 바로 나야. 애초에 승진해서 재단 본부로 오지 말았어야 했어. 비행마녀인데 밖에 나가 싸울 기회가 없다니.
인재보호 규정 때문인가요?
누가 알겠어? 내가 봤을 땐 규정명을 죄수연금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어차피 우리 둘 다 할 일이 없으니까 어려운 거 하나 도전해볼래?
그게 뭔가요?
자, 이거. 가상 몽유 연합훈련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우리가 동시에 헬멧을 쓰고 다이얼을 2인 모드로 돌리면 같이 싸운다는 조건으로 위험도가 더 높은 훈련을 선택할 수 있고 더 난폭한 적을 만날 수 있어. <laughs> 오락실 게임기처럼 말이지.
좋아요. 빨간 손잡이를 돌리면 되나요? 게임기가 뭐지?
뭐라고? 헬멧을 쓰고 있어서 잘 안 들려. 그립감이 꽤 좋은데? 좋아, 아주 좋아. 감 잡았어. <laughs> 오랜만에 노는 거니까 제대로 즐겨봐야지.
여기 불빛이 깜빡거리는데 뭘 누르신 거죠?
훈련 난이도를 최고로 올렸어. <laughs> 이제 우리 둘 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
잠깐만요.
우등생, 날 실망시키지 마.
아, 힘들어.
숨 막혀. 오랜만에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야. <laughs> 우리 몇 번이나 죽었지?
미안해요. 다 세지 못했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laughs> 웬일이래. 너도 고장 날 때가 있구나. 오늘 변론 결과에 대해 들었어?
제가 듣기론 변론이 끝나고 반대하는 사람 수가 많이 늘었다더군요.
좋은 징조는 아니네. 벌써 표결 시간이 다 됐군. 반대 측이 우위에 있어.
두루비스 씨 일행이 견뎌냈으면 좋겠네요.
걔들을 만나러 갔었어?
그 건물로 가는 신청서를 제출했었어요. 시스템은 제 안전을 위해 저한테 수행 경비원을 붙여줬고요. 경비원들이 건물에 들어서자마자 나무를 톱으로 자르기 시작하더니 지나갈 길을 만들어야 한다고 했어요. 전 그 이후로는 다시 가보지 않았고요.
드루비스 일행은 4주 반밖에 못 버틸 거야.
그래요? 그렇다면 반드시 4주 안에 투표 결과가 나와야 하겠군요.
안녕하세요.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안녕하세요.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잠시 저희들만 대화를 나눠도 괜찮을까요?
좋을 대로 해.
제트 씨를 대신해 전할 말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그분의 사무실로 방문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천만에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가시려고요?
재단의 공공재물을 파손하거나 사적인 몸싸움을 벌이면 어떤 처벌을 받는지 알고 있어?
어? 재단의 관리처벌법과 죄질에 따라 달라요. 작게는 벌금이나 감봉 정도이고 크게는 구류 또는 제명 및 추방에 처하죠. 인정 기준엔 파손 대상 유형이 있어요. 예를 들면 생산 도구, 생활용품, 주택, 기자재 및 장비 등이 있는데 이것들은 모두 물품 가액과 영향이 비교적 적은 재물에 속해요. 만약 사적인 몸싸움의 경우 연루된 사람이 8명 이하이고 명백한 사상자가 없으면 가벼운 벌에 처해요. 실례지만 무슨 일 있었나요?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이라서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너무 한가해서 그래. 너무 지루해서 재단의 규정과 제도까지 연구했을 정도야. <laughs> 비행 매뉴얼도 이렇게 열심히 본 적은 없는데. 다음에 봐, 소네트. 다음에 만날 때는 우리 모두에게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네.